한 놈 더 내려온다. 두 놈인가? Shotgun! Shotgun! 아, 역시 shotgun이 최고야. 근접에서 shotgun을 그 DPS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아, 총알 없구나 이거. 뭐야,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방금? 뭐야, shotgun으로 다 조진다. 들어오는 놈부터 조지면 돼. 아, 개 아파.
Suck it down.
다른 무기를 써보자고. 아, 총알 없구나. 좋아, 이 무기를 써봐야겠다. 이걸. RPG 어때?
아까부터 겁나 의문인데 슈류탄은 왜 안 쓰는 거야?
수류탄이 있다고? 2번이었나? 이거 말하는 거야? 수류탄? 이거? 이게 수류탄이야? 이건가? 3번? 아, 3번이구나. 이거는 지뢰 같은 거고. 던진 다음에 뻥. 다 썼어. 이제 없어. 어떻게? 아, 좋아, 좋아. 다른 무기 써보자. 다른 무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기관총, 기관총. 그래.
Squeal, piggy, squeal.
아! What the. 아, 맞다. 그 맥주 먹으라고. 맞아. 맥주 먹자. 맥주 한 잔. 아, 이거 비타민이잖아. 맥주 먹어야지. 이거 원펀맨, 원펀맨. 원펀맨.
아니 시작한 지 몇 시간인데 이제 슈류탄의 존재를 안 거야.
원펀맨. 뭐야, 적들 다 어디?
Raining blood, baby. Sit down and shut up.
와 달손에 엑스컴이 쐈으면 다 빗나갔을 텐데.
맥주가 무슨 버튼이었지?
내 이캔 존재를 알아낸 분한테 많은 거 바라지 마라.
열린다. 뭐야, 왜 또 안 열려?
아저씨가 으아 할 때마다 수색, 수색 할까봐 졸려요. 윽, 윽.
걱정 마세요. 어차피 오늘 몸도 안 좋아가지고 무리 안 해요. 그냥 가만히 그냥 이 명작 게임을 같이 감상해 보자고.
맥주가 없으니깐 맥주를 못 먹지.
맥주가, 아, 지금 없구나. 맥주를 먹어야 되는구나. 맥주는 갖고 있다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뭐야.
뭐지? 외계인 구역인가? 아, 후리데리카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똥겜이라니, 똥겜 아니거든요?
오늘도 똥겜 하시네요.
아, 똥겜 아니야.
킹도님의 게임 선택 센스에 불화를 탁 치고 갑니다.
전 어디로 가야 되지? 위쪽인가? 사다리. 그래. 생각해보자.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좋아, 이쪽이다. 이걸 잡고 던져볼까, 절로? 이게 아닌가? 저건가? 어? 뭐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왜 낙 때문에 왜 있고. 절로 점프해볼까? 대시 점프, 그래. 대시 점프. 대시 점프! 안 되는데? 여기서 뭔가 하는 건가? 아니야, 침착하게 근처에 있는 오브젝트들을 파악하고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라고. 일단 드럼통이 있어. 이 드럼통을 사용해서 뭔가 하는 걸 거야. 던져봐 한번. 아닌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퍼즐 요소라고요? 다음 구역으로 못 넘어가는 버그가 있다고?
안에 있는 드럼을 쏴.
안에 있는 드럼을 쏴? 오케이, 한번 쏴보자. 이쪽에서 쏘는 게 아닌가? 아, 흑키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아닌가? 폭발 무기로 해볼까? 빨간색이 터지잖아. 그래. 빨간색 드럼을 가져와서 저기서 터트려보자. 아니면 저기서 폭발성 무기로 터트리는 거야. 그러면 이 RPG를 쏘면 되겠지. 아, 총알이 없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발전기를 쓰는 건가?
힝 속았지.
아이씨, 좀 저 능멸하려고 하지 마세요. 좀 안 그래도 힘든 사람한테, 어? 아, 불쌍한 사람한테 그러고 싶어 지금? <laughs> 점프! 저쪽인가? 절로 가보자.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이쪽으로. 아니구나. 앉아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여긴가? 드럼통을 컨테이너 안에 넣으세요? 그래? 이 드럼통을 컨테이너 안에 넣으라고? 어?
힌트 컨테이너는 무게에 기울여진다.
야, 역시 가청자야 그냥. 아, 잠깐만. 좀 더 기울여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넣자. 드럼통 하나 더 가져와. 여기 있을 거야. 던지기. 자, 이제 갈 수 있겠지? 점프! 좀 모자란데? 더 넣어야 되나? 아니, 내가 피지컬이 모자라서 뭐 점프를 못하는 건가? 아닌데. 다 이제 됐겠지. 이 정도면 틀딱도 넘을 수 있겠지. 좋아. 그래서 점프하자고. 점프! 아, 좋아. <laughs>
Time to bring the pain.
총알이다. 낙댐 좀. 아, 나 큰일 났다. 나 지금 마려워. 어떡하지? 좀 싸고 올까? 아, 아니, 싸. 근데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내 게임을 해본 결과 그렇게까지 똥게임은 아니야. 좀 근데 이제 사람들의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것이지.
저게 지금 우리가 느끼는 듀크 퍼즐 푸는 기분이야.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생각보다 똥게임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물론 이 뒤에 좀 더 해봐야겠지만 되게 유쾌한 센스 좋게. 뭐야. 야, 내 여자친구 잡혀간다. 두 명이나 잡혀간다. 저거 저격총? 11발밖에 없네? 근데 이거 위력은 확실하구만. 오, 빗나가.
If I promised to kill you last, I lied.
어둠의 똥사모는 뭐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계단 있구나. 좋아, 올라가자고. 이제 또 막 무슨 뭐 이제 또 신밧드 모험처럼 막 움직이면서 또 이제 적들 나오는 거야? 그런 거야? 아, 이쪽 길로 가는 거구나.
그러니 우리가 생각만큼 혹은 생각 이상의 똥겜을 찾아서 추천해주자. 람보 만없나 듀크 뉴켐 이상이.
아, 뭔 미친 소리야. 잠깐만. 뭐지? 나 뭔가 떨어졌는데 위에서? 이게 원래 떨어지는 게 맞는 건가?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닌가? 다시 내려가 볼까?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 이쪽인가? 내려가 볼까? 데스크림 좀? 너무 갔다. 너무 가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똥게임만 골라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는 것 뿐이에요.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지? 다시 올라가야 되나? AVGN에서 소개된 게임 한 번씩 다 하자고? 아니야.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게임 하는 것 뿐이지 제가 일부러 뭐 똥맛을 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빡조 리뷰를 뒤지면 라이드 투 헬 레트리뷰션과 고지라라는 명작이 있다.
아, 그리고 한번 써보자고. 보실라? 자, 저 짝으로 가면 되는 건가? 점프해서? 좀 모자란데? 아, 여기 올라가는 길 있구나. 체크포인트래. 제대로 왔어. 제대로 온 거 같구만. 올라가야 되는 거고. 아, 올라가는 거구나.
Yeah, this should help.
배터리를 사용하여 크레인에 전원을 넣으세요. 오!
오해가 있는데 탈지구 람보 후로는 다들 할만하고 괜찮은 게임입니다.
뭐야, 어디야? 아이씨, 쌍놈의 새끼들. 아, 도망가야 돼. 이거 너무 아파.
김도님이 자기 위주로 하는 게임이면 정말 할만한 게임이에요.
아, 개 아파.
똥겜이 아니에요.
크레인에 배터리를 넣어야 되는데? 저 크레인에 넣는 건가? 잠깐만 생각하자. 일단 RPG로 한번 쏴볼까? 아, 쏘지 마! 개 쌍놈. 어디야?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할 수 있어. 아, 생각보다 아픈데? 아, 근데 도망가야 돼.
아저씨가 올라간 크레인 방향 바꾸면 경기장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어요. 올라가 볼까? 존나 아파. 그만 쏘세요. 저 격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스토리상 아예 파괴가 안 되는 그런 보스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몇 발만 더 쏴보자. 아, 추락이 안 되는 건가 봐. 저게 진행상 지금 파괴할 수 없는 건가 보다. 그러면 일단 다시 가보자고. 자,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갈 수 있는데. 저기 총알 보급 있는 걸로 봐서 이거 잡는 것 같은데? 잡아버리자 그러면. 존나 아파. 아, 그만 쏴, 이씨. 저격총으로 잡아보자. 근데 괜찮지. 저격총으로 잡아보자. 아, 이건 아닌가 봐. RPG 맞는 것 같아. 그래, 아까 보스 그거 잡았던 것처럼 이렇게 쏘다보면 언젠간 추락하지 않을까? 불났다, 불났다. 잡을 수 있어, 이거. 이거 잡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숨어, 숨어, 숨어. 쉴드 찰 때까지만 좀 기다리자. 쉴드 차겠지? 그러면 저 포탄 먹으러 가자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내가 이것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후회스러워서 훈수를 하기 싫어져 기억이 살아나.
도망갔다. 아, 예. 디바 그려라님 감사합니다. 터졌다고요? 자, 이제 크레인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저쪽으로 가면 되나? 저쪽으로 어떻게 올라가지?
아저씨 그러면 우주갓겜 레이맨 오리진과 레전드는 어때요? 록맨보다 쉬운 갓겜이라고요.
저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는 건지 모르겠어. 잠깐만. 아닌가? 좋아.
아니 컨테이너 들고 있는 크레인이야.
컨테이너 들고 있는 크레인이라고요? 이 크레인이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라고? 이 크레인이 아니라, 아! 저 크레인이구나! 그래, 저 크레인인가 보다. 옆에 반짝인다고요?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내가 눈이 지금 침침해서 또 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 보자고.
눈 앞에 반짝인다고? 어디? 이건가? 아, <laughs> 눈도 좋아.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자, 이걸로 뭔가 부수는 건가 보지?
아니 언덕에.
아, 얘 디바그레라님 감사합니다. 이걸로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저 건물을 부수는 건가?
근데 구라안치고 레이맨 레전드는 오리진보다 쉬워요.
제가 플랫포머 장르를 좀 쉬려고요. 플랫포머를 너무 많이 몰아서 했더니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 게임 내에 어그로 발언 좀 많았다.
그 플랫포머 게임들만 보면.
헤일로 갑옷 보면서 파워 아머는 계집들이나 입는거야 라던가 밸브 퍼즐 풀면서 난 복잡한 밸브 퍼즐이 싫어라던가.
이거 맞는 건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듀크 당신은 도대체
뭐야, 이거 뭐 이상한 소리 난데. 오!
Have a taste of my ball.
불알 맛 좀 보라고? <laughs>
선글라스를 벗으면 게임의 효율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됐다. 이거 된 거 맞지? 이제 내려도 되겠다. 벗는다고 별 딱히 큰 차이는 없을 거야. <laughs> 애초에 이게 선글라스를 쓰고 안 쓰고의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닌 것 같기 때문이지. 잠깐만. 한 번 더 해야 되나? 불알이 떨어졌는데, 아니 불알이 아니라 저 AT 캡틴 광선총 이거 별로지. 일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사다리가 없는데? 이게 사다리인가? <clears throat> 저건가?
아저씨 그러면 농담으로 추천한 레이맨 대신 진짜 갓겜인 킹덤러쉬 프론티어는 어때요? 한글화도 된 타워 디펜스 갓겜이라고요.
킹덤 러시 프론티어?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 무슨 게임? 타워 디펜스 게임이라고? 잠깐만. 나 여기 일단 이 길을 좀 찾아야 돼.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보니까. 그래, 저거 같은데? 저 뭔가 노란색으로 반짝거리는 이거 아닐까? 크레인의 계단처럼 타고 가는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건 몰랐네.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어. 맞아. 그래. 절로 올라가 보자. 크레인으로 올라가 보자고. 좋은 생각이야. 좋아. 올라간다. 안 올라가지는데? 잠깐만. 위에 걸쳐야겠다. 이거 조정해가지고. 위에 걸쳐야겠어.
한 이쯤? 좋아. 그래, 바로 이거야. 바로, 바로 이거지. 정말 좋은 정보였어요. 나와. 오! 보스인가?
진지하게 게임 추천하면 RTS 명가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 어떤가요?
제가 RTS는 잘 또 못하고
빡빡이 히오스 아저씨로 유명한 더스틴이 디렉터를 맡은 레드얼럿 2, 제너럴, 레드얼럿 3를 추천합니다.
딱히 일단 좀 무슨 게임인지는 알아 나도. 근데 딴 게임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스타 2에도 빡빡이 아저씨의 짙은 향기가.
벌집? 외계인들의 주둔지인가?
Advanced team my ass.
너무 어둡다. 불 켜야겠다 이거. 어? 뭐야? 저기 떨어지면 죽는 거야?
Advanced team my ass.
길이 없는 것 같지? 돌아가자. 뭐지? 거대한 똥구멍인가? 뭐야 방금? 뭐 이상한 거 나왔는데? 이 뭐지? 살아있나? 아니지? 뭐야? 뭐야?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 저 안에 있나봐. 이 구멍으로 들어가자. 오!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맹독충인가? 한번 쏴보자. 별 의미가 없는데? 밀면 되는 건가?
뭐지? 그냥 굴러다니는 게 전부야. 뭐야, 저기 들러붙었어 지금. 퍼즐 같은 건가? 아, 이 동그란 게 이제 들어간 구멍에 그쪽 문이 열리는 건가 봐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또 퍼즐을 하는 건가 보지. 어쨌든 일로 가보자고. 뭐지? 거대한 항문. 거대한 거대한 똥꼬가. 뭐야? 왜 듀크가 손가락으로 막 이러니까 이게 똥꼬가 열리지? 뭐지? 이쪽인가? 아, 똥꼬 M라고요? 뭐야? 뭐지? 보이지 않는 결계로 막혀있구나. 근데 여기 왜 온 거야 도대체? 근데 여기 왜 온 거지? 여기나? 아, 이쪽에 길이 있구나. 여긴가? 이건 뭐야?
Just like Christmas.
뭐지? 왠지 왔던 대로 돌아간 기분이. 그 일로 한번 가보자.
That's one dead space marine.
뭐야 이거? 이건 뭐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아. 내 길 헤매는 건가? 좀 가만히 있어봐 좀. 아, 좀 건들지 마. 설마 여기도 퍼즐인가? 퍼즐이야? 퍼즐인 거야? 제발 퍼즐 아니라고 말해줄래? 아, 이쪽이구나. 찾았다. 여기 길 여기야 여기. 찾았다 찾았다. 아, 이거 뭐야? 아, 혐오스러워. 제대로 온 건가? 어, 내 여자친구.
뭐야? 내가 인질을 죽였나봐. 잡혀온 여자들이 여기 있는 거구나. 잡혀온 여자들이 여기 있던 거였어. 잘못 쏴가지고 한 명 죽었네. 어이씨, 깜짝이야. 아, 갑자기 튀어나오고 지랄이야. 봐봐. 들이 잡혀있다고. <laughs> 잡혀온 여자들이 하나같이 티팬티를 입고 있는데? 이거 풀어줄 수 없을까? 저 아래에 있는 촉수를 쏴보자. 야, 아래에 있는 거 쏴보자. 뭐야, 죽었나? 아, 나 몸은 안 쐈는데? 왜? 좀 소리가 있... 머리 쐈다. 뭐야, 새끼들 또 왔다. 야, 이거 한 방에 안 죽는다고? 그래, 이걸로 한번. 이걸로 조진다. 와, 이거 안 죽네. 죽었지? 아, 총알 없네? 아, 뭐야, 이거 깜짝이야. 뭐야, 점프되는데? 아, 이 점프되는 그거구나. 이렇게 올라가면 띠용 띠용 띠용. 좋아.
I thought it was safe to swallow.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가 난다. 아, 진짜 총알이 없어. 총알이. 개같네. 샷건으로.
So, It's better this way.
찾았다.
Duke, what's happening to us?
내 여자친구 찾음.
Looks like you're fucked.
좆된 거야.
Duke, it was our first time. Up here with an alien.
뭐 외계인이랑 했다고?
Duke, we'll get the weight off in like a week, we swear.
일주일 안에 살 다 뺀다고? 어씨 깜짝이야. 죽었어 얘네들.
You bastards, that queen bitch mother of yours, hey.
내 여자친구 죽였어 얘네들이. 그럼 답은 뭐다? 복수하러 가야지. 개같은 놈들. 네, 잡으러 갑니다 지금. <laughs> 소리가 이상해. 뭐야 이거 안 열리는데?
Morning sickness.
이거 쏴야지 열리는 건가? 일단 얘는 보이지 않는 벽 뒤에 있기 때문에 때릴 수가 없겠지. 한번 쏴볼까 그래도? 의미가 없죠? 뭐야? 뭐야 권총이다. 다른 데로 가보자. 이걸 쏘면 되지 않을까?
Pregnant? Too young to be pregnant.
아, 왜 안 열리지? 퍼즐을 해결해야 되는 건가? 오 깜짝이야. 뭐야. 벌레 나왔어. 아 총알이 너무 아까워. 지금 총알 낭비하면 안 된다고. 구슬을 가져오면 된다고요? 그래 구슬을 가져와 보자. 근데 구슬이 어디 있을까?